이번에는 이제 저번에 치수선에 대해서, 치수에 대해서 치수 기입 방법하고 그 다음에 도면에서의 이제 기호들, 그 다음에 선 종류에 대해서 자세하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중학교 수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투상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투상법은 전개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떻게 보면 전개도인데 전개도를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냐, 물체를 어떻게 바라보냐에 대한 것을 그려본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우선적으로 대표적인 투상법이 뭐가 있냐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정투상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등각투상법이 있고요. 사투상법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먼저 이제 사투상법부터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사투상법은 물체의 정면을 그리고, 이 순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리는지 한번 보세요. 물체의 정면을 그리고 그 다음에 안쪽 길이를 원래 길이보다 몇 2분의 1을 줄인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5도를 꺾어서 물체를 45도를 꺾어서 그려 나타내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여기 그림에 나와 있어요. 첫 번째 어떻게 정면을 그린다고. 이 물건의 정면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안쪽 길이가 얘 같은 경우에는 얘 만약에 요 칸이 세 칸이라고 했는데 지금 요 칸도 세 칸이라고 볼게요. 여기도 원래 물체는 세 칸이라고 보는데 2분의 1을 줄인다고 했어요. 그럼 몇 칸이 되는 거예요? 2분 3개가 아니라 1.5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면서 1.5만큼, 얘보다 1.5만큼을 그리게 됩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 또 몇을 줄여서 몇으로 꺾어서 45도로 꺾어서, 그래서 1.5를 이렇게 줄이는데, 반을 줄이는데, 그래서 몇 도로? 45도로 그려내는 것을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한다? 사투상법이라고 합니다. 4, 기울일 사자입니다. 그래서 몇 도를 기울여? 45도를 기울여서 그린 투상법이다 해서 사투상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의 장점은 뭐냐면 물체의 정면을 실물과 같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체 정면을 제대로 그리니까, 왜곡되지 않고 제대로 그리니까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그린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럼 이제 등각투상법은 뭐냐? 등각, 같을 등, 각각 자 씁니다. 같은 각이다. 몇 도로 갔냐? 그럼 이제 120도로 갔다. 그래서 여기가 120도로 갔다. 120도. 여기 보면 120도, 120, 120도. 그러면 30도, 30도. 여기 30도, 30도 같죠. 그래서 각이 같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아까 전과 다르게 아까 모눈종이는 네모나게 돼 있으면 얘는 평행사변형처럼 이렇게 삼각형이 두 개가, 정사각형이 두 개가 같이 되어 있죠.
그래서 삼각형 두 개가 모이니까 몇 도가 되겠어요? 여기가 120도가 되겠죠. 120도가. 그러면 봅시다. 얘는 어떻게 그리냐면 각이 서로 120도가 이루는 세 개의 기본축 위에 물체의 세면을 같은 비율로 나타내는 방법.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각이 서로 120도를 이루는 세 개의 기본축. 기본축. 어디가 기본축일까요? 네, 요게 기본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기본. 요 축과 요 축이 기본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 축이 요 축이 되면 기본축이 120도가 되겠죠. 이렇게 축 하나만 더 내린다고 하면 여기도 120도가 되겠죠. 이렇게 120도를 맞춰놓고 나서 이제 같은 비율, 물체의 면을 같은 비율로 이제 표시를 하는 겁니다. 얘는 왜곡되지 않아요. 여기가 만약에 3개고 여기가 3개라고 하면 똑같이 3개를 그려주는 거고요. 여기가 3개고 여기가 2개라고 하면 2개만 그려주면 됩니다. 여기가 3개고 여기가 2개라고 하면 여기 2개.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돼 있어요? 어떻게 돼 있어요? 3개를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는 몇 개 그렸어요? 2개를 그리죠. 그 아래 다시 사투상법을 볼게요. 사투상법은 여기가 3개고 여기가 만약에 2개라고 쳐볼게요. 2개로. 그러면 몇으로? 2분의 1로 줄이니까 몇 칸? 한 칸이 되겠죠. 한 칸이 될 거예요. 한 칸이. 그래서 여기 그림에서 보면 여기는 3개니까 3개라고 쳐주는데 여기는 2개인데 몇 칸으로? 한 칸밖에 안 돼요. 한 칸. 또 한 칸. 한 칸. 그래서 이렇게 한 칸만 그리는 겁니다. 얘는 어떻게 돼 있어요? 한 칸만 가 있죠. 한 칸만. 한 칸만 가 있죠. 여기는 세 칸인데. 등각투상법은 이런 장점이 있어요. 세면을 이제 볼 수 있다는 장점, 그 다음에 세면을 같은 비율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제 축축축 이렇게 축을 그리고 나서 칸 세우고 위 세우고 나서 이제 그려놓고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그리면 보다 쉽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려서 여기 지우개로 지우면 쉽게 그릴 수 있어요. 선생님하고 같이 활동을 해봤죠. 그 다음에 이제 정투상법입니다. 정투상법. 정투상법은 좀 중요합니다. 정투상법은 6개 면이 있는데 이제 물체의 앞 정면도, 옆의 우측면도와 좌측면도가 있고요. 위에서 보는 건 평면도가 있고요. 있는데 아래에서 보는 배면도가 있고 뒤에서 보는 저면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 다시. 평면도 아래 이제 저면도가 있고요. 평면도로, 그러니까 평면도는 위에서 본 거, 아래서는 저면도. 그 다음에 앞에서 본 거는 정면도, 뒤에서 보면 배면도, 등배자 씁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보면 우측면도, 좌측에서 보면 좌측면도, 총 6개의 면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6개 면을 다 적는 거는 되게 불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3개의 면을 보고 적는데, 이 3개의 면을 보는 것이 우리가 삼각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3개의 면을 보고 적는데 우리는 제3각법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제3각법이 뭐냐면 여기 보면 눈, 투상면, 물체를 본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눈이 오른쪽에 있어서 오른쪽에서 투상면을 먼저 보는 거예요. 투상면을 보고 물체가 어디 있는지 한번 보는 겁니다. 여기가 제3각법이고 여기는 일각법입니다. 우리가 여기를 1, 4분면, 여기는 2, 4분면, 여기가 3, 4분면, 4, 4분면이라고 수학 시간에 배웠을 텐데, 여기 만약 물체가 있다고 생각하면 바로 보세요. 눈이 여기 있어요. 눈이 이렇게 보면 어디서부터 보여요? 물체가 먼저 보이겠죠. 물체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투상면이 보일 겁니다. 근데 삼각법은 어떻게 돼요? 눈이 여기 있어요. 투상면이 먼저 보이고 나서 그 다음에 물체가 보이겠죠. 이렇게 제3각법과 제1각법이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고요. 요 순서 눈, 투상면, 물체. 그 다음 제1각법은 눈, 물체, 투상면. 이렇게 외워보시면 됩니다. 외우지 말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여러분 알 수 있을 텐데, 이 그림이 이해하지 않는다고 하면 그래도 시험을 볼 때 시험 문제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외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불필요하게 6개를 쓰지 않고 3개만, 3면만 쓴다. 그럼 3면을 어떤 면을 쓸 거냐? 대표적인 것은 정면도, 그 다음 위에서 본 모양 평면도, 그 다음에 우측면도가 있습니다. 그 말 그대로 정면도는 앞에서 본 모양, 그 다음에 위에서 본 모양은 평면도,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본 모양은 이제 우측면도라고 하는데, 만약에 여긴 다 지금 실선, 외형선으로 되어 있죠. 근데 만약에 숨겨져 있으면 뭘로 그려야 되죠? 네, 우리는 파선으로 그려야 된다고 했습니다. 점점점점점 이렇게 점선으로 그려야 된다고 했죠. 보이지 않는 것은 파선으로 그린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가상선이니까 뭐예요 이거? 이중? 2점? 쇄선이라고 아까 전에 배워봤습니다. 이것으로 이제 정투상법까지 우리 투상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발명에 대해서, 지식재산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